대구의 프리미엄 랜드마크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 단지 모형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는 신주거벨트로 주목받고 있는 신암 뉴타운 메인블록 신암 육 블록에 위치하는데요. 총 대지 면적 육만 삼천백육십이 제곱미터 위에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십오 층까지 전체 열일곱 개 동으로 계획되었습니다. 모두 천이백육십오 세대 가운데 칠백사십 세대를 일반 분양하며 선호도 높은 중소형 평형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일반 분양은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한 개 타입 백칠십구 세대 중 마흔아홉 세대, 칠십사 제곱미터 두 개 타입 이백이십이 세대 중 총 백육십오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세 개 타입 칠백구십육 세대 중 오백이십육 세대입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의 적절한 단지 배치로 채광과 통풍에 유리합니다. 주 출입구는 백십이 동과 백십삼 동 사이에 위치했으며 백이 동과 백삼 동 사이, 백십오 동, 백십육 동 사이에 통행로가 있어 단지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주차장은 지하 이 층과 지하 일 층에 마련되는데요. 주차 대수는 총 천육백오십팔 대로 세대당 일 점 삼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단지를 이렇게 둘러보면 녹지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Place green evergreen을 컨셉트로 각 동 앞에는 동앞 정원을 배치했고요. 석가산으로 산수화를 재현한 진경 산수정원을 비롯해 솔숲 정원, 갤러리 정원, 향기 정원, 대왕 참나무 정원, 힐링 녹음 정원까지 여섯 개의 테마 정원과 함께 아이들을 위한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는데요. 백십오 동 앞에는 어린이 물놀이터가, 백사 동과 백오 동 사이에는 어린이 모래놀이터가 들어서게 됩니다. 백십일 동 앞에는 어린이집이, 백십오 동 일 층에는 경로당이 마련되는데요. 그 외 커뮤니티 시설은 백구 동 지하에 위치합니다. 지하 일 층에는 피트니스, 샤워실과 사우나, 독서실, 도서관이, 지하 이 층에는 골프 연습실, 배드민턴 코트, 키즈카페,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될 예정인데요. 입주민들의 건강 증진과 함께 여가 생활까지 단지 내에서 원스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는 최상의 입지 조건과 완벽한 주거 인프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미래 가치를 누리세요. The only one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